한국에는 요즘 계란값이 쇠고기 값보다 더 비싸졌다고 합니다. 바로 조류 독감 때문입니다. 계란을 많이 사용하는 제빵업체들은 직격탄을 맞았습니다. 미국에 진출한 파리바게뜨는 이제 모든 빵을 미국 현지에서 직접 생산하기로 했습니다. 이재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11년 전 LA에 첫 직영점을 열며 미국 시장에 진출한 한국 대형 제빵업체 파리바게뜨. 밀가루와 달걀 등 재료를 반죽한 뒤 얼린 상태로 가맹점에 배포하는 bake-off 시스템을 선보이며 언제 어디서나 같은 빵을 맛볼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해왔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비상입니다. 한국에서 한 달 넘게 조류 인플루엔자 사태가 계속되면서 한국에서는 카스테라 등 일부 제품의 생산이 아예 중단된 상황. 미국 본사 측은 미국 현지에서 재료를 구해 가까스로 물량을 맞추고 있다고만 답했습니다.
완벽하게 한국에서 갖고 있는 제품을 다 갖고 있진 않고요.
아, 그건 여기서 다 만드는 거예요? 아니면?
네, 여기서 만드는 거예요.
품질 관리를 제대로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
근데 저희가 받은 제품은 그게 일어나기 전에 다 들여온 거라서 괜찮아요. 괜찮은 게 그게 bake하면서 온도가 높게 올라가서요.
지난해 2월부터 본격적으로 미국 내 수입이 시작된 포장 삼계탕 업체도 입장은 비슷합니다. 다행히 조류 독감이 확산되기 전 석 달치 물량은 확보해놔 급한 불은 껐습니다. 하지만 조류 독감 사태가 길어지면 미국 수입에 직격탄을 맞을까 긴장하고 있습니다.
물량은 좀 이렇게 여유가 있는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. 한국 자체에서 지금 수급이 좀 이제 불안정한 상황이니까 만약 이게 장기화되고 한다면은 조금 이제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일 것 같습니다.
한국의 조류 독감이 이제는 한인들의 먹거리에까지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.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.